땀이 비 오듯 쏟아집니다. 네, 여기는 우측에는 여기가 이제 산열이통이라고 해서요. 제주특별자치도 서귀포시 표선면 토산 1리에 있는 용천수입니다. 여기로 쭉 올라가서 토산리 마을회관이 이렇게 쭉 이제 해안가까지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는 거죠. 그래서 여기는 산열이통의 화장실이고요. 여름에는 여기가 이제 물도 용천수를 좀 받아가지고 뭐 간간히 이제 수영도 할 수 있고 몸도 이제 바닷물 이렇게 해녀들이 나갔다가 오면서 씻을 수도 있고 그런 식으로 이제 만들어 놓은. 그래서 산열 이통물은 바다와 인접한 조간대의 암반에서 솟아난다. 마을 주민들이 주로 여름철에 해수욕을 하고 헹구는 물로서 사용해 오고 있다. 산열 이통물은 여름철에 땀띠를 없애고 열을 식히는데 좋다고 하여 붙여진 이름이라 전해진다. 산열 이통물이 솟아나는 지점은 조간대의 그 용암 암반 사이이다. 이 용천수 주변은 점성이 높은 아용암, 표면이 거칠고 코크스 모양의 파편으로 덮인 용암을 말한다. 표면이 반들반들한 파오이 호이 용암대 대응됨 유가 넓게 퇴적되어 있는데 산열이 통물 주변에는 형성 시기가 다른 용암류가 교대로 쌓인 것으로 판단되며 이들 용암류 경계면에서 용천수가 솟아나오고 있다. 최근에 용출량은 많이 감소한 상태라고 합니다. 산열 이통물은 토산 1리의 해안도로에서 약 40m 떨어진 곳에 있고 도로변에서 용천수로 이어지는 구간은 시멘트로 접근로를 만들었으며 용천수 가까이에는 5개의 계단을 만들어 접근성을 확보하고 있다. 현재 물이 솟아나는 지점은 몇 개의 큰 암석을 사이에 두고 시멘트가 발라져 있으며 물이 고이는 바닥면도 과거에 시멘트로 정비하였다. 물이 고이는 물통의 면적은 3.3 입방미터 남짓으로 물통이 어느 정도 차면 바다로 빠져나가도록 물길을 만들었다. 이렇게 산열이통이라는 말이 이쪽에 이제 보시면 바다 쪽에 그 평평 용암이 굳어진 그런 이제 사이에서 용천수가 이제 솟아나는데, 그 바다에서 이제 뭐 해수욕을 할달지 수영을 하고 오면서 거기서 이제 그 짬 소금기나 이런 것들을 이제 제거하고 이렇게 이제 올라올 수 있도록 이렇게 이제 만들어 놓은 것 같습니다. 아무튼 제주는 제가 몇 번 얘기를 드렸습니다만 한라산 쪽에 비가 오면 화산송이 화산지대 지하로 쭉 내려와서 이 바닷가 쪽 용천수로 나오는데 거의 뭐 25년, 뭐 30년 걸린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만큼 오래된 물이라는 뜻이 되겠죠. 근데 어쨌든 그래서 화산 암반수라고 얘기하는 게 그 뜻이 맥을 같이 하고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 제주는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것보다 정말 다양한 그 습생이라든지 또 이 언어도 완전히 육지 언어하고는 차별화가 돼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그러니까 제주도 삼촌들, 하루방이나 할망들이 이야기 나누는 걸 이렇게 들어보면 거의 못 알아듣습니다. 그만큼 아주 독특한 언어 세계를 갖고 있고, 그 다음에 뭐 지질학적인 측면에서도 보면 뭐 전 세계적으로 좀 뭐 상당히 귀하게 보존을 해야 된다고 생각할 정도로, 해서 유네스코에서도 뭐 상당히 이제 그 지정을 했고, 그 다음에 뭐 람사르 습지라든지 이런 것도 보면 그 368개의 오름 중에 오름 정상 중에 그 오름 정상에 그 물이 이렇게 고여 있는 오름이 5개 정도가 있습니다. 언젠가 이제 한번 소개를 드릴 텐데, 그 정도로, 그 다음에 뭐 제주는 우리가 흔히 괸당과 이당이라는, 이당의 역사라는 얘기하는데, 뭐 괸당이라는 건 어떻게 보면 이너서클이라고도 할 수 있고요. 아주 가족 간의 유대감을 강하게 하는 이제 그 모임이라고 할 수 있고, 이당은 말 그대로 이제 우리로 말하면 동네를 지켜주는 그런 어떤 수호신. 그래서 그걸 뭐 서낭당 개념으로 생각을 해야 될지는 잘 모르겠지만, 그래서 제주는 의외로 개신교나 천주교가 그렇게 크게 뿌리를 내리지는 못하고 있습니다. 다만 여기는 점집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니까 불교가 토속신앙화되면서 결합이 된, 그래서 이제 대부분 그 스님들이나 이런 분들이 뭐 사주, 팔자, 택일, 뭐 예를 들어 사람이 죽어서 뭐 염습을 하는 시간까지 뭐 다 이제 그 알려주죠. 그럼 그대로만 이제 시행을 합니다. 어쨌든 그 사람들의 이제 열망이겠지만, 그래서 이제 그 원하는 그렇게 이제 좋다고 하는 것대로 하면 마음이 편안해지지 않습니까? 그런 이제 의미에서 보면 제주라는 곳은 알면 알아갈수록 더 아주 심오한 그런 어떤 깊이가 있는 섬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제가 뭘 알겠습니까? <laughs> 단지 이제 전에 듣고 그 다음에 공부를 조금씩 해가면서 이제 알아가는 건데, 뭐 이런 것들을 통해서 우리 저 IJTV를 사랑해주시는 시청자 여러분들한테 작게나마 도움이 되기를, 그 다음에 또 눈요기도 해가시면서 좀 좋은 시간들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늘 끊임없이 시청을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하다는 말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 앞쪽이 이제 용천수가 솟아나는 그런 곳이 되겠습니다.